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한규.
양경입니다.
발병됐을 때 99년도인데 그때 정말 무서웠어요. 가장 증상 중에 힘들었던 게 가출하는 거. 1년에 한 두 번도 가고 세 번도 하는데 한 번 나가면 3주 정도 거의 노숙하고 왔던 것 같아요. 아니 이제 처음에는 나도 이해가 안 되니까 내가 미워서 그런 것 같은 그런 느낌? 1, 2년 정도는 따로 살았던 것 같아요.
근데 왜 그때 그런 짓을 했을까? 난 궁금해 죽겠어. 맨정신에 그랬을까? 현실은 아니고 과거였던 건가? 다?
지금이 좋아, 옛날이 좋아?
몰라.
왜 몰라? 맨날 모른대. 에?
아는 게 없어 나는. 그럼 자기는 지금이 좋아, 그때가 좋아?
지금도 좋아.
왜?
응?
왜?
웃어봐, 웃어봐. 자, 웃어봐. <laughs> 김치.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자. 그러니까 망상을 만들기도 하고 망상이 있기도 하고. 야. 그래도 좋지 않아? 같이 옆에 있으니까.